여러분, 급하게 한 10분 정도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늘이 4월 22일입니다. 지금 30분 전에, 이제 15분 전이죠. 트럼프의 백기투항이라고 제가 제목을 갖았습니다. 트럼프가 오늘 발표는 약 30분 전에 나왔는데, 연준의 의장을 미 대통령으로서 그만두게 할 생각도 없고 그럴 권한도 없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가 끝나자마자 지금 다우존스가 650을 좀 장 마감 후 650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내일 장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마침 오늘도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부터 이렇게 V자 반등을 할지는 몰랐습니다만 11개 섹터가 동시다발적으로 11개 섹터가 동시다발적으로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또는 올라갈 때 마찬가지고요. V자 반등을 곧 한다라는 말씀을, 그거는 100% 그런다는 말씀을 어저께 드렸는데 오늘 V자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저께 빠진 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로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 방송을 보고 저희 방송을 참고하시고 이렇게 트럼프 100일 이렇게 참아내시냐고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결국은 데이터나 이 과거의 경험이 완전히 무시할 수 없는 미국 시장이 되어버린 거죠. 저 말씀, 제가 뭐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저는 데이터를 보고 데이터를 확인하고 성실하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다 맞을 경우도 있지만 틀릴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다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그죠? 하지만 트럼프가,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4월 22일은 트럼프한테 승리한 날입니다. 어디가? 미국의 어저께 같은 경우는 월마트 CEO랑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타겟 CEO랑 얘기했습니다. 뭐 내부적으로만 얘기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무슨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관세 정책을, 특히 중국과의 관세 정책을 하게 되면은 우리에서 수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입상, 그 다음에 중소기업, 우리한테 물건을 대는 중소기업상, 특히 옷 같은 경우는 Made in China 굉장히 많습니다. 어저께도 잠시 말씀드린 드린 부분에 있지만 특히 한국 분들, 미국 한인분들이 중국에서 옷을 만들어서 싸게 좋은, 좋은 품질을 수입을 해서 미국에서 판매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그 지금 현재 얼마나 힘든지 모르실 거예요. 그런 걸 봤을 때 이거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특히 통화 정책을, 그러니까 미 정부가 통화 정책을 아우르는 수장인 연준의 파월을 그만두게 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미국의 신뢰도를 올립니다. 그래서 지금 빠져나간 돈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내일도 오늘만큼 되겠는지 모르겠지만 오늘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오늘보다 좀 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회복 장세에 4월달에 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recession risk가 아직 있죠. 트럼프 이번이 지금 계기가 돼가지고 트럼프가 자기 이제 100일 동안 행정명령을 때렸잖아요. 근데 100일 이후에는 그 약발이 먹히지 않아요. 항상 항상 그래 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승리를 했습니다. 기다린 만큼 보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그 기다린 만큼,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연준의 각 그 지방 그 각 뭐 세인트 루이스 의장도 얘기를 했다시피 관세 정책을 이렇게 밀어붙이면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관세 정책을 지금 있는 식으로 밀어붙이게 되면은 미국의 전체적인 경제에 미치는 악영향이 예상보다 크다라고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연준은 데이터가 많아요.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 때문에 트럼프의 섣부른 겁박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기 때문에 모든 책임은 트럼프 한 사람한테 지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그거 책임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거에 대해서는 finger pointing을 시키는 거죠. 내가 문제가 아니라 쟤네들이 안 내렸기 때문에 뭐 경제가 문제다. 아니죠. 내리려고 하고 있었는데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책임은 역사적으로 자기가 지는 수밖에 없는 상황에 온 겁니다. 그래서 100일이지만 늦었어요. 늦었지만 현실을 인식하는 트럼프뿐만 아니라 밑에 그 똘마니들도 인식하는 계기가 지금 됐지 않느냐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지금까지 왔던 전술이 어떤 특정 단체나 특정 국가나 정적을 악마화해서 그 증오심을 유발해서 자기의 어떤 정치적인 이득을 따왔는데 실질적으로 그 그렇게 해보니까 피해가 미 국민한테 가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레임덕이 빨리 올 것 같고요. 제 경험상. 그다음에 오늘은 백기투항 한 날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놓고 그럴 생각이 없다라고 한 것은 나는 하고 싶지만 못합니다 라고 얘기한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산 제가 지금 포트폴리오 리뷰를 하는데 그대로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가지고 아마 등락, 그러니까 내일은 사실 상당히 많이 오를 것 같고요. 오늘 올라간 것만큼 또 내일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지금 포트폴리오가 지금 쫙 저희가 보고 있는데, 예, 오늘 어떤 large cap, mega cap 같은 것도 오늘 올라간 만큼 이상으로 올라가요. 이상으로 내일은. 네, 오늘 2% 올라가는 게 내일 4% 올라가는 거 있고요. 오늘 4% 올라가는 게 내일 7, 8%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또 여러분들이 기쁜 날이 아니, 멤버 방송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식 얘기를 안 해요. 하지만 일반 분들도 저희 방송을 보고 견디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 안에 무슨 주식을 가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여러분 너무 축하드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끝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더 좋은 날이 분명히 옵니다. 그래서 축하드립니다. 테슬라의 실적 발표는 죽을 썼어요. 사실 펀더멘탈로 보게 되면은 굉장히 안 좋지만 동반 상승량을 타서 예상 수치, 특히 예상 마진율이 조금 더 낮아질 거로 생각하는데 마진율은 약간 높아졌고, 뭐 그 다음에 매출이나 이 profit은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주가는 상당히 많이 착해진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여튼 투자 리스크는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하여튼 펀더멘탈로 보게 되면 완전히 죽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V자 반등이 예상보다 빨리 온 것은 여러분한테 크게 좀 혜택이 되지 않나 생각을 들고, 미국 주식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너무 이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참고 견디시는 분들은 그 결과물이 훨씬 더 달 겁니다. 지금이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에요.
어떤 섹터에 집중을 하다니요? 어저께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디 기관들이 어디를 더 사고 있는지를 어저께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뭐 IT 섹터가 지금 상당히 착해졌죠. IT 섹터가 찾았고, 그 다음에 그 recession 위기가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financial sector가 좀 더 좀 올라가는 힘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consumer discretionary 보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으로서는 천만 다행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하드리고 끝까지 견디십시오. 아직 지금이 시작인 거예요. 4월, 5월, 6월, 7월, 6월, 7월까지 상당히 힘든 장이지만 좋은 결실이 분명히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V자 반등이 좀 빨리 와서 오늘부터 내일 만약에 이게 333 법칙에서 3일장 이상 가면은 확실한 회복 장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예측을 감히 제가 하자면은 트럼프의 관세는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가 안 물린다는 뜻은 아니지만 관세가 상당히 많이 호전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예, 정동희님, 맞습니다. 매수와 매도는 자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지만 모멘텀상 뭘 팔고 올라갈 확률이 높은 거로 갈아타는 것은 우리가 sector rebalancing이라고 그랬죠. 근데 그런 것들은 그런 걸 만약 했다면 올라가는 속도 훨씬 더 빠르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축하드리고 오늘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일 동안 참았는데 또 뭐 한 50일 못 참겠어요? 한 50일 동안 한번 보자고요. 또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천천히 긴 길도 목표를 끊어서 앞으로 심리를 어떻게 하나 이게 아니라 앞으로 100m는 어떻게 하나 이렇게 끊어가시는 것이 장기 투자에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여러분 축하드리고 어제 말씀드린 것들이 오늘 바로 시행이 돼서 트럼프의 관세나 이런 건 노이즈는 단기적이다라는 것이 우리의 결론이다라는 말씀이 그 말씀에 대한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저는 너무 기쁩니다. 자, 그리고 계속 hang in there 하십시오. 저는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목요일 날 뵐게요.